케이스티파이에서 나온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에요. 잘 만들긴 하는구나. 근데 몇 가지 의문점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인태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그 제품입니다. 케이스티파이에서 나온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에요. 사실은 저는 디자인은 그냥 이 정품의 심플함이 좋고 서드 파티 제품들이 상당히 수준이 올라와 있다는 걸 확인을 하고 나서는 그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댓글에 문의가 좀 있더라고요. 케이스티파이 제품도 한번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 맥세이프 카드 지갑은 제가 여러 개를 다루다 보니까 어떤 점이 장점이고 단점일까, 이걸 제가 한번 알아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언박싱을 하면서부터 아, 이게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구나 라는 게 느낌적으로 왔어요. 잘 만들긴 하는구나. 근데 몇 가지 의문점이 있었어요. 정품 케이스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카드를 끼웠을 때 정품 케이스는 카드가 이렇게 위에 조금만 보여요. 근데 얘는 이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는 이게 좀 불편했어요. 카드가 이제 예쁜 카드들도 있겠지만 이 케이스하고 깔맞춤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저는 그 디자인을 조금 해치는 게 아닌가. 사용을 해보니까 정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서 꼭 밀어서만 빼야 되는 상황인데 첫 번째 카드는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뺄 수가 있어요. 여기 붙여놓고도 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정품은 이게 아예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이게 사용성 측면에서는 분명 장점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정품 같은 경우는 앞뒤로 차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카드나 뭐 ID카드나 RFID, NFC 모두 동작하지 않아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케이스티파이 제품 같은 경우는 뒷면은 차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카드 정보를 가져갈 수 없게끔 정보 보호가 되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이 앞면은 차폐가 되어 있지 않아서 교통카드나 ID카드 이런 게 다 먹힙니다. 폰에다가 붙인 채로 뒷면을 갖다 대면 이게 동작을 하더라고요. 불편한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됐습니다. 자, 특징을 몇 가지 더 살펴볼게요. 뒷면을 보고서는 좀 놀랐었어요. 이렇게 만지는데 이물질이 묻은 것처럼 상당히 마찰력이 높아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부착을 했을 때 유지력을 높이기 위한 방안이었더라고요. 자성은 적당한데 뒷면에 이 소재 때문에 유지력이 확실히 정품보다 좋아요. 손으로 이렇게 밀면 이게 진짜 붙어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게 유지를 합니다. 플라스틱이나 이런 가죽 소재에 붙었을 때는 확실히 이 마찰력이 높았는데 생폰에 붙였을 때는 서로의 작용이 마찰력을 높여주지는 못하는 모양새예요. 자, 그러면 정품 케이스는 생폰에 붙였을 때도 잘 붙나요? 유지가 잘 되나요? 라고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요. 정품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부족하다?
싶기는 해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물론 이렇게 정품의 심플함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카드 지갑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깔끔한 케이스를 쓰면서 본인의 색깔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예쁜 색감이나 디자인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서 기분 전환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용을 하면서는 사실 단점을 막 발견하지 못했어요. 저는 이 앞에 카드가 많이 보이는 부분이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용성 측면에서 장점으로 승화가 돼버렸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하긴 어려웠고요. 가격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할인 행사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적어도 4만원 이상을 주셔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 저렴한 대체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갖기에는 비싸다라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저희가 구매를 하고 한 일주일 이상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조금 불편했습니다. 저는 요즘에 케이스티파이 제품을 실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갤러풀 것도 좋았고 다이소 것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용성 측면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이 편해요. 저렴한 서드 파티 제품을 소개를 하면서 사실은 차폐 기능이 뭐 그렇게 필요할까요? 라고 제가 <laughs> 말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있으면 좋죠. 그렇게 말을 했던 이유는 사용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이었는데, 그리고 그 사고가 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 자기 합리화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은 차폐도 잡았고 사용성도 잡았어요. 또 한 가지, 재활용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최근에 맥세이프 관련된 액세서리들을 많이 보여드렸고 그 중에서도 카드 지갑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여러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